총액 약 칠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의 핵심 장비인 전투체계 입찰이 칠월 삼십일 마감됐는데요. 이천이십 년대 우리나라 최대의 해군 사업으로 꼽히며 미니 이지스함으로도 불리는 케이디디엑스 사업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함 사업으로 한국 해군 최초의 육천 톤대 스텔스 구축함이자 순수 국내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는 전투체계가 탑재되는 첫 구축함이기도 합니다. 전투체계란 첨단 레이더, 소나 등의 다양한 센서로 수집한 정보를 활용해 함정을 노리는 모든 적에 대한 무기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인데요. 말하자면 함선의 두뇌, 중추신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탑재되는 전투체계에는 기존 함정에선 흩어져 있었던 각종 센서들을 한데 모아 아이씨에스라고 하죠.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통합 마스트가 최초로 탑재된다는 점인데요. 이 통합 마스트는 미국에서도 최신 중에 최신형 함정에만 도입되고 있는 시스템인데 이번에 처음 우리나라 구축함에도 탑재되게 됐습니다. 이번 전투체계 입찰에는 한화시스템과 엘아이지넥스원이 입찰 제안서를 제출. 앞서 칠월 이십일에 있었던 함정 기본 설계 사업 입찰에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뛰어들었는데요. 우선 협상 대상자는 조만간 결정이 나게 됩니다. 건조 비용만 척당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는 케이디디엑스 사업은 유사시 중국과 일본 이지스함 등에 대응하는 우리나라 해군의 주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는데요. 북한의 위협뿐만 아니라 중국 북해함대와 동해함대, 일본 해상자위대 두 개 기동함대의 위협도 고려하여 대처할 수 있게끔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일본에 알려지자 일본 네티즌들은 해상자위대 기동함대의 위협도 고려하겠다라는 언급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든 전투체계가 탑재되는 최초의 차세대 주력 구축함 본격 추진 소식, 일본 네티즌 반응 염탐해봤습니다.
무심코 한국 함정은 고성능인 게 많다는 게 신경이 쓰여.
언제나 카탈로그 스펙만큼은 굉장하지. 작동하질 않아서 그렇지.
지금까진 고화력 정도. 그래도 이번 건 좀 고성능일 수도. 지금까지 설계도나 주요 component도 수입이었는데 레이더, 전투지휘 시스템, 소나를 한국 기업이 개발했잖아.
요구사항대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면 괜찮겠지. 소망을 말하기 이전에 발표 내용만 봐도 일반인도 아는 모순이 있잖아.
일본 조선업은 죽을 지경인데 어디서 차이가 난 거지?
간단해. 일본 기업이 변하지 않는 동안 한국과 중국 기업이 힘내서 기술적으로 앞섰으니 그렇지.
스텔스화해서 한 척에 천억엔, 거기다 미국 시스템은 쉽지 않겠다는 건 상당히 첨단적인 계획이긴 하네.
우린 인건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일본이 인건비 비싸다는 것도 옛말이지.
일본인을 잡을 생각으로 가득하구만. 중국이랑 전쟁하면 뒤에서 찌르겠어.
출항하자마자 침몰하면 당연히 레이더에는 안 비치겠지.
미국과 통화 스왑한 돈으로 만드는 건가?
이거 봐. 완전히 적성국이잖아요.
뭐, 저쪽 국민은 적국 일본과 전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잖아.
역시 시대는 수상 함선도 스텔스 성능은 필수인가.
이제 수상 함선 같은 건 필요 없어. 초거대 잠수함으로 어떻게든 되는 거 아냐.
함정 스텔스래봤자 대형 함정이 소형으로 비치는 정도겠지?
대놓고 적국 취급이구만.
바다에선 스텔스 구축함과 경항모를 만들고 하늘에선 케이에프엑스를 만들고 분주하네요.
척당 천억 엔이면 비싼 거야. 밀덕들아 알려줘봐.
비싼 편이야. 일본 이지스보단 싸지만 주력 호위함보단 비싸.
방위를 가정한 호위함대가 위협이라니 바라보는 방향이 다른 거 아냐.
제대로 운용도 못할 텐데 이런 거 만들어서 어디다 쓰게.
우릴 염두로 애쓰네. 대미 군비 경쟁에서 자멸한 소련의 전철일 듯.
띄울 바다도 없잖아.
본인 키에 안 맞는 무장이야. 재정 파탄 하이패스겠어.
이젠 K항모도 만든다고 하고 있고 어디서 그리 돈이 나오는 거지.
조선업 지원책의 일환일 거야.
아군끼리 안 보여서 충돌할 미래가 보여.
여기다 플러스 항공모함과 잠수함까지 만드는 거냐. 경기가 좋나봐.
현실은 에프 삼십오 구입비까지 줄이고 코로나 대책이라며 푼돈 남발 중이지.
내가 상상했던 최강의 구축함이야.
어디랑 전쟁할 생각으로 이런 걸 준비하는 걸까?
좁은 해역에 경항모의 스텔스 구축함까지 진수성찬이네. 부럽다.
언제쯤 게일 해전을 시작할 작정일까? 전투 해역은 어디쯤이지?
너네들은 한국군이 쳐들어오면 스스로 지원병이 되어 나라를 위해 가족을 위해 오키나와 바다에서 싸워 남자답게 산화할 각오가 있냐?
미안, 위암이라 무리야.
애국심 같은 건 없지만 증오심은 있으니 반일 세력이 상대라면 납득하고 싸울 수 있어. 설령 내가 잘못돼도 그래도 하나 이상만 잡으면 개죽음은 아니잖아.
다케시마 돌려줘. 그럼 스왑 체결해줄게.
미국조차 포기했는데 도전이네.
한국이 적국이라면 우리 입장에서 제일 싫은 건 공군에다 몰빵하는 거지.
아직도 스텔스함이 없고 계획도 없고 애초에 건조 능력도 없는 구식 자위대.
한국 해군은 전통적으로 강해. 히데요시 시대부터 거북선으로 일본의 조선 침략을 막고 있었잖아.
선진국인데 스텔스함이 없는 건 일본 정도죠.
준동맹국을 위협이라고 해버리다니. 이제 적국으로 취급해도 되지 않냐.
이지스 시스템도 없이 이 가격이라고? 해상자위대 범용 호위함보다 두 배나 비싸. 뭘 만들지 흥미롭긴 하네.
조선산업은 일본, 중국 합쳐도 한국에 대적 못해.
우리랑 전쟁할 생각으로 가득하구만.
우린 해상자위대 인원도 부족하거든. 호위함 인원이 정원의 칠십 퍼센트 정도였지.
급격하게 한국이 부자가 되어가고 있는데 어느 나라와 싸우려고 가정하는 전력인지 궁금해.
고도 스텔스성으로 스시마나 이키에 은밀하게 접근해 특수부대를 상륙시킬 것 같아.
그럼 경항모 한 척, 신형 강습 상륙함 한 척, 이지스함 세 척, 신형 스텔스 구축함 여섯 척, 이 구성이 한국 해군 첫 기동전 타격 함대겠군.
그래봤자 해상자위대 기동함대 속도를 따라잡긴 힘들 거야.
북한이 또 발광하겠어.
일본을 가상적국 선언하고 있는데 한국군이 일본을 공격할 경우 미군의 링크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나요?
오래전부터 미국과의 데이터 링크는 만료됐으니 걱정 마세요.
스텔스 능력 전무한 일제 구축함과 비교하면 상당히 고급이네. 부러워.
갑자기 도쿄만에 나타나면 어떡해?
그래도 안테나는 작센급이나 영국 함정 정도는 될 듯. 그대로 수입해서 한국형이라 하겠지. 토마호크 짝퉁도 탑재할 테니 위험하긴 하겠어.
대잠훈련 중 미국 항공모함의 바로 옆으로 부상할 수 있는 해상자위대 잠수함에 한국군 따위가 이길 수 있을 리 없지.
함대공 미사일도 화기 관제 시스템도 한국산이라면 비싸겠어. 우리도 이에스에스엠 대신 새 함대공 유도탄을 개발 중이긴 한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